<laughs> 나는 왜 이렇게 내 인생이 답답한 것 같지? 왜 이렇게 안 풀리는 것 같지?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께 경제 공부를 한번 해보라는 의미에서 이 두 권의 책을 추천을 드립니다. 또박이들 안녕! 오늘은 제가 좀 처음 해보는 코너예요. 바로 책 추천 코너인데, 어, 저는 평소에 책을 좀 많이 읽어요. 요즘에는 사실 유튜브하고 바빠서 못 읽는다는 <laughs> 핑계를 좀 대고 싶기는 한데, 올해 들어서는 책을 많이 못 읽었지만 제가 작년에는 거의 스무 권에서 삼십 권? 어, 거의 삼십 권 가까운 책을 읽었을 정도로 독서량이 굉장히 많았고, 그때 제가 지금의 저를 있게 만든 성장기를 겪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 또박이들도 저처럼 책 읽는 습관을 잘 들이셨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책 추천 코너를 지금부터 <laughs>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저의 책 추천 코너의 책은 이렇게 두 권인데요. 어, 뒤집어져 있었네. 이렇게 두 권인데요. 모두 다 경제 관련된 책이고요. 공통점은 여성 작가가 썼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책 제목 읽어볼까요? 딸아, 돈 공부 절대 미루지 마라. 이 책은요, 이십 년 경력의 사십 대 중반 워킹맘이신 애널리스트 분이 쓴 책이에요. 박소연 작가님의 책인데, 아무래도 이십 년 동안 경제 관련된 금융 분야에서 애널리스트로 일을 하면서 돈의 흐름이라든지 그리고 보고 느낀 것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워킹맘으로 살아가는 여성의 삶에 대해서도 좀 생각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 사십 대가 되면서 우리 딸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돈뿐만이 아니라 인생 전반에 대한 조언을 모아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책은 로버트 키요사키라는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를 쓴 책 작가분이 계세요. 로버트 키요사키의 아내 킴 키요사키가 쓴 리치 우먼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요, 킴 키요사키가 본인의 대학생 시절 친했던 동기들과 오랜만에 동창 모임을 가져요. 근데 이분은 그때 당시에 이미 거의 경제적 자유를 달성한 상태였고, 그 과정 속에서 보고 느낀 것들이 엄청 많은 상황이었죠. 근데 친구들을 오랜만에 만났는데 뭐 일을 안 하고 있거나 남편의 경제력에만 의존을 하고 있거나 다른 일을 하고 싶은데 경제적인 게 자립이 안 돼서 그 일을 시작을 못 하고 있거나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여자의 입장에서 여자가 왜 경제 공부를 시작을 하고 왜 투자 공부를 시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친구들한테 알려주는 내용이거든요. 경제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 그리고 한다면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경제 관련된 용어는 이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쉽고 재밌게 써놓은 책이기 때문에 이 책 두 가지를 통해서, 이 두 권의 책을 통해서 경제 공부의 중요성과 그리고 경제 공부의 방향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를 우리 또박이 분들이 잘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 두 권의 책을 추천을 합니다.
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뭐 저작권에도 걸릴 수 있고 그러면은 너무 좀 지루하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간략하게 책 이야기는 이 정도로만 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 두 권의 책을 읽으면서 지난 저의 삶을 좀 돌아봤었던 기억이 있어요. 저는 이십 대 때는 음, 막 엄청난 목적을 가지고 돈을 모아본 적도 없고요. 그냥 적당히 쓰고 적당히 모으고 그렇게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한테는 모아놓은 돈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코로나가 터지고 승무원 휴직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뭔가 다른 직업에 도전하고 싶었을 때 쇼호스트 학원비가 한 사백만 원 정도 됐어요. 근데 사백만 원이 누군가한테는 목돈이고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직장인 한 달 월급 그 이상이 되기도 하는 돈인데, 그래서 저, 저는 모아놓은 돈이 있었기 때문에 부모님의 도움 없이 제가 모아놓은 돈으로 사백만 원이 되는 학원비를 현금으로 바로 결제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모아놓은 돈이 없었더라면 저는 아마 제가 이직을 준비를 하는데 투자하는 비용 자체가 부담이 돼서 포기를 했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지금의 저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제가 이제 결혼을 준비하고 있고 결혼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앞에 나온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제가 결혼을 준비하면서도 저는 이제 부모님의 의견에 휘둘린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남편의 의견에만 휘둘리는 게 아니라 제가 주체적으로 제가 원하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 이유는 제가 모아놓은 돈이 있고 제가 이 돈으로 부모님의 도움 없이 누구의 서포트 없이 스스로 결혼 준비를 다 처음부터 끝까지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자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주체적으로 결정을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저는 음, 내가 만약에 돈을 모아놓지 않고 흥청망청 썼다거나 내가 경제 관념이 없이 그냥 막 살았다면 지금 나는 어떻게 보면은 주체적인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나한테 경제적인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결혼 상대자를 고를 때도 나한테 경제적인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의 의견에 의해서 내 삶이 정해질 수도 있었겠구나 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결혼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여러분들이 결혼을 할지 말지, 비혼으로 살지 아니면 결혼을 할지, 결혼을 한다면 누구랑 할지를 결정하는 과정에서도 여러분들이 온전히 나 자신의 의견을 가지고 결정을 내리려면 내가 경제적으로 자립이 되어 있어야 돼요. 내가 나 스스로 누구의 도움 없이 혼자서 벌어먹고 혼자서 먹고 살 능력이 있어야지만 다른 사람의 의견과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결혼, 내가 원하는 상대자와 가정을 꾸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내가 혼자 먹고 살 능력이 없어요. 내가 모아놓은 자산이 없어요. 그러면은 그 자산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 말을 들을 수밖에 없겠죠? 결혼 상대자를 볼 때도 내가 원하는 인성이라든지 뭐 가치관이라든지 그런 게 우선이 아니라 나의 경제력을 보완해줄 수 있는 사람인가를 더 우선으로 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주체적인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의 결혼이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좀 감이 오나요? 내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꼭 결혼뿐만이 아니라 결혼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비혼이시면 더 돈을 많이 모아놓으셔야 돼요. 왜냐면 어, 서울을 기준으로 한 명이 집을 구하고 혼자서, 혼자서 이제 식비를 대고 혼자서 월세를 내고 혼자서 집을 마련을 하고 그러는 것보다 아무래도 두 명이서 힘을 합치는 게 훨씬 더 속도도 빠르고 훨씬 더 어, 수월하거든요. 근데 이 모든 걸 나 혼자 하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한다면 뭐 평생 부모님 집에 살고 평생 부모님의 지원을 받을 게 아닌 이상에야 내가 스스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내 삶을 영위하면서 꾸준히 살 수 있는 나의 경제적 능력이 있는지 이거를 좀 확인을 먼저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 세상의 모든 여성분들이 주체적으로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꼭 경제적 자립을 먼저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처음부터 경제 이야기를 너무 딱딱하게 시작하려고 하면 좀 어렵고 하기 싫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개의 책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일단 리치우먼에서는 지금 현재 우리 상태와 똑같은 여성들이 나와요. 킴 키요사키의 친구분들. 경제에 대해서는 하나도 모르고 내가 왜 경제 공부를 해야 돼? 그런 건 남자들이나 하는 이야기 아니야? 나는 그런 거 관심 없는데 재미없잖아, 따분하잖아 라고 하는 여성분들에게 같은 친구인 여성이 아니야, 너네가 지금 스스로 어느 정도 먹고 살 수 있는지, 당장에 남편의 수입이 끊기면 네가 가지고 있는 자산으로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지를 스스로 계산을 해봐야 돼. 그래야지 네가 다음 플랜으로 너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 수 있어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이 책을 먼저 읽으셔도 괜찮고요. 또는 이거는 아무래도 경제 이야기가 더 많이 나와서 나는 좀 인생 전반에 대한 조언을 얻고 싶다, 좀 더 친근한 책을 읽고 싶다라고 하면 이 딸아 돈 공부 절대 미루지 마라 라는 책을 읽는다면 뭔가 엄마가 딸한테 쓴 책이기 때문에 더 현실적이기도 하고 더 따뜻하게 와닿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먼저 읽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어, 뭐가 됐든 순서는 상관없고 일단 이 두 권의 책은 저의 구독자분들이라면 꼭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내가 내 삶을 주체적으로 사는 게 행복의 필수 조건이거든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혼자서 먹고 살 능력을 갖추고 자산을 모으고 그리고 그거를 좀 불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 게 엄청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는 어, 경제 관련 분야 그리고 뭐 자기개발 관련 분야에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았던 책들을 계속해서 추천을 드릴 거고요. 우리 또박이들이 저한테 재테크에 관련해서도 많이 물어봤었는데 음, 재테크의 기본은 일단 소비를 좀 줄이는 거예요. 지금은 취업준비생이어서 사고 싶은 것도 맘대로 못 사고 그리고 아무래도 좀 부모님 용돈을 받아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내 마음대로 뭘 못 사고 그런 상황이라서 답답할 수도 있는데 이런 분들이 나중에 취업을 하면 돈을 막 물쓰듯이 쓰고 <laughs> 돈을 아예 안 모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지 말라고 제가 미리 우리 취업준비생 분들께는 미리 경제 관련된 책 두 권을 추천을 드린 거고요. 제 또래들 삼십 대 초반이라든지 직장 생활은 하고 있는데 어떻게 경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나는 왜 이렇게 내 인생이 답답한 것 같지? 왜 이렇게 안 풀리는 것 같지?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께 경제 공부를 한번 해보라는 의미에서 이 두 권의 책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또박이들 안녕!